우리 함양 마천초등학교 친구들과 함께하는 흡연 예방교육 금연 마술 공연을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박수 한번 쳐주세요. 우와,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박수. 우와.
나는 냄새만으로도 너희들을 괴롭힐 수 있어. 내가 지금부터 다른 사람들한테 말하지 않는 비밀을 말해줄 건데 들어볼래? 나는 인간을 아주 많이 아프게 하고 힘들게 할 수 있는 아주 고약한 능력을 가지고 있지. <laughs>
뒤에는 아무것도 없다는 걸 우리 친구들에게 먼저 확인을 시켜드리고요. 두 번째 독성 유해 물질은 아니라 뭐죠? 그렇습니다. 일산화탄소입니다. 이 금연구역에서 담배 피다가 금연지도원이라는 사람에게 적발되면 과태료를 내야 됩니다. 얼마를 내야 될까요? 셋! 수리 수리 마수리 이야! 우와, 진짜 그림이 어, 사라졌습니다. 와! 수리 수리 마수리 이야! 금연 그림은 정말로 사라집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주세요. 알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마술사 박희준이었고요. 그럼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